한국이 우리를 먹여 살리고 있다. 이것은 현재 중동에서 전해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인지 궁금했는데요. 그 배경에는 한국의 스타트업 기업이 수출한 스마트팜 플랜티큐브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2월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 사막 한가운데는 회색 컨테이너 10동이 2층 건물처럼 올라갔습니다. 컨테이너 안은 섭씨 18에서 20도 기온이 상시 유지되고 있었으며 로메인 상추 등 샐러드용 채소와 여러가지 종류의 허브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낮 기온이 최고 40도까지 올라가는 열사의 땅, 아부다비 사막에 놀랍게도 초록빛 농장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렇게 재배된 채소는 현지 호텔과 고급 레스토랑 등에 납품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부다비의 고급 식자재 마트에서 상추는 한국보다 7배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열악한 기후 탓에 신선한 채소와 과일 대부분을 유럽산 수입품에 의존하고 있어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부다비 시민들은 한국 기업의 스마트팜 플랜티큐브에서 자라난 자국산 신선 채소를 획기적인 상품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막의 여름을 버티며 채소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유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은 LED 인공조명으로 광합성을 하고 사물 인터넷 시스템으로 온도와 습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현재 아부다비는 플랜티큐브 채소 재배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플랜티큐브로 채소를 재배하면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100배 늘고 물 사용량은 98%나 줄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사막 한가운데서 신세계를 맛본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난 1월 열렸던 세계 최대의 전자제품 박람회 CES 2020에서 스마트시티 분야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 입증된 한국의 스마트팜은 현재 중동 시장까지 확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은 국토 대부분이 황량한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물론 열악한 기후 환경으로 인해 식량 자급률이 10%도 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선한 채소나 과일 대부분을 수입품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중동 지역의 국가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한계점을 깨닫게 됩니다. 국제 물류길이 막혀버리니 식량 안보의 필요성을 뼈저리게 느낀 것입니다. 이에 따라 중동 국가들은 채소나 과일의 수입량을 줄이는 대신 아예 스마트팜을 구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동 스마트팜 시장은 3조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때문에 미국 크로번 등 스마트팜 업체들은 수년 전부터 중동 진출을 선언하고 대형 스마트팜 건설 계획을 내놓고 있었죠. 그럼에도 한국의 스마트팜은 5년 내 중동에서 1조 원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점유율 30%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수년 전부터 준비를 해온 업체들이 있기에 너무 무리한 목표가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우려와 달리 해당 목표를 이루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예상이 가능한 이유는 미국형 스마트팜 모델과 한국형 스마트팜 모델의 차이점 때문입니다. 미국형 스마트팜 모델은 수천 평 규모의 창고형 공장을 지어서 대량 생산을 하는 방식입니다. 넓은 건설 부지가 필요한 것은 물론이고 수천억에서 많게는 수조 원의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미국형 스마트팜 업체들은 중동 진출을 진작 선언했음에도 대부분 양해각서만 체결한 청사진 단계에 멈춰있는 상황인데요. 반대로 한국의 모델은 건설 부지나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재배동 한 개만으로도 스마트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고 작물 수요에 따라 모듈을 손쉽게 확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초 설비 규모가 크고 확장이 필요한 경우 새 농장을 지어야 하는 공장형의 단점을 확실히 보완해주고 있죠. 그럼에도 균일한 품질의 작물을 생산해낼 수 있으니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현재 두바이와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등의 중동 국가들은 한국형 스마트팜 도입을 위한 문의와 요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동남아시아도 농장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농식품 산업은 식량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등으로 인해 채소 공급이 어려워지는 상황은 언젠가 전 세계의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정한 가격으로 채소를 공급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미래에는 비단 중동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채소 가격 변동폭은 품목별로 다르지만 매년 300%에서 1000%에 달할 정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폭은 생산을 맡고 있는 농업인에게도 소비자들에게도 큰 부담을 안기게 됩니다. 이에 따라 언제 어디서나 일정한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팜 시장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동 스마트팜 시장을 선점하는 플레이어가 곧 세계 시장을 선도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여태까지 스마트팜을 주도하는 가장 큰 주축은 미국과 유럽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AgTech 스타트업이 성장하며 시장 구도가 바뀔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의 분야에서 한국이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